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샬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구약성경 스바냐서를 함께 보면서 오늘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남쪽 유다의 약, 어, 역사는요, 말기로 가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보았던 그 시대, 요시야 전후로 해서 있었던 선지자들이 하박국, 그리고 오늘 보는 스바냐, 예레미야 선지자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선지자가 나타날 때는요, 분명히 우리에게 어려운 가운데 위로의 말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 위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두렵고 떨리는, 우리가 이 말씀을 받기에 너무나도 두려운 말씀이 있는데, 신구약 육십육 권 중에 우리가 가장 두렵고 떨리는 말씀을 선택해 본다면 아마도 오늘 보게 되는 스바냐, 그리고 우리가 보게 될 에스겔서이지 않는가. 아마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정말 믿음이 없는 자들은 가장 두려운 심판과 징계가 그들에게 임하게 될 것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 스바냐서 그리고 보게 될 에스겔서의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남긴 자, 그리고 오늘 스바냐의 뜻처럼 숨기는 자, 바로 두려워서 숨기도 하고 어려울 정도로 두려운 말씀이 가득 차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에 대한 이야기 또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스바냐서 같은 책을 볼 때 좀 힘든 게 뭐냐? 정확한 사역의 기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려운데, 왜냐하면 다른 성경들은 역사서나 혹은 각 성경에 어떻게 보면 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스바냐서 같은 경우는 역사서 안에서도 혹은 예언서 안에서도 어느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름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뭐 예레미야, 이사야 이런 분들은 그 시대나 그 왕들의 때를 얘기하고 있지만, 이 나훔이나 오늘 보는 스바냐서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정확히 뭐 여기도 보면 요시야 시대 스바냐에게 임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다른 역사서 안에서 그게 요시야 전인지 요시야 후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두 가지 설을 얘기해요. 하나는 요시야 이전, 또 하나는 요시야 이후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느 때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요시야 이전이다 그러면 여러분이 잘 알듯이 이제 므낫세, 아몬. 근데 아몬은 이 년 정도 사역했기 때문에 크게 뭐 얘기할 게 없을 것 같고요. 므낫세가 오십오 년 기간을 이렇게 잘, 잘 살펴보면 너무나도 잘 알듯이 히스기야가 없앴던 모든 것들을 만들어낸 사람 누굽니까? 바로 이 므낫세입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를 쭉 살펴보면 아, 이 스바냐서를 통해서 정말 진멸하고 진노하시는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하나 들고요. 또 하나는 뭐 요시야 후반이라고 생각해도요, 동일합니다. 요시야까지는 잘했지만 요시야가 이제 죽음 이후에는 또다시 그들이 산당을 짓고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다시 악하게 돌아갔기 때문에 그때도 이 스바냐서를 통해서 진노하고 진멸하시겠다. 이 둘 다 가능한 학설이지, 학설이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 스바냐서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 스바냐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숨겨주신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을 뭐 그들의 죄가 드러나서 하나님께서 잡아가실 때 혹은 그들을 진멸하실 때 보면 다 진멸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 성경을 보고 있지만 뭐 한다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남겨준 자 숨겨주시는 은혜를 그들에게 입혀주시는데, 우리가 창세기에도 보면 노아 때 세상에 악이 만연하니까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십니다. 그러면 다 심판하시던가요? 아니요. 노아를 통해서 남은 자를 주려고 계속 외쳤지만 노아의 가족 여덟 명만 방주를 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아의 식구들을 방주에 뭐 해주시는 거예요? 숨겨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입은 자들을 숨겨주시고 남겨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건데, 그래서 스바냐의 이름 뜻 자체가 하나님께서 숨겨주신다 의미가 있는 거겠죠. 자, 일 절 한번 봅시다. 일 절에 보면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다. 그러니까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 즉 뭡니까? 이사야와 동일하게 왕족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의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사 절에도 아울러 멸절하며, 여러분 또 육 절 끝에도 보면 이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그러니까 스바냐는요, 하나님의 우주적인 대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스바냐서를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뿐만 아니라 생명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고 멸절하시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 이후에 이런 짐승이고 지면에 있는 것을 진멸한다는 말은 어느 때 이후에 처음이냐? 바로 노아의 홍수 이후에 처음 나오는 지금 이런 마음들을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분노하시고 화가 나셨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 육 절에 다시 보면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뭐 하시겠다고 합니까? 멸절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구분해야 되는 것은 육 절의 이 멸절은요, 모든 인류의 멸절이 아니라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멸절하는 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류 종국사적인 종말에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뭐 이게 뭐 하나님의 말씀이 유대인들에 국한된 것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국한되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 멸절과 심판이 있겠지만 진짜 마지막 보면 온 세상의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날 때는 끝날 때 육 절의 말씀처럼 이 말씀이 우리 이제 모두에게 문자적으로 그대로 멸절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다만 스바냐서를 이야기할 때는 이것은 모든 민족이 아니라 유대민족에게 한계가 국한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장에 보면 삼 절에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여러분, 이 스바냐서의 주제 구절을 찾으라고 그러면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 장 삼 절의 마지막에 뭐라고 했죠? 분노의 날에 뭐를 얻게 된다고요? 숨김을 얻게 된다. 여러분, 스바냐의 원래 이름은 쯔판 야훼라고 합니다. 좀 부다롭게 하니까 쯔판 야후 하다가 스바냐가 된 건데, 이 뜻이 숨겨주신다, 여호와께서 숨겨주신다. 그런데 다 숨겨주냐? 그게 아니죠. 어떤 사람을 숨겨주겠다라고 지금 얘기하냐면 모이기를 힘쓰고 규례를 지키고 세상 모든 사람들 앞에 겸손하고 여호와를 찾는 자, 겸손을 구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여호와의 분노의 달에 뭐 해주시겠다라고 지금 딱 얘기하냐? 숨겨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구약에 보면 남은 자 사상들이 있죠. 그러니까 아무나 숨겨줍니까? 하나님 앞에 모이는 자들, 그 모이기를 힘쓰는 자들. 그 이 시대 보면 하나님께서 얘기하죠. 이 시대는 뭐 하기를 피한다고 합니까? 모이기를 힘쓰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나 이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건 뭐냐면 너희들이 주 안에 모이기를 힘쓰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모이기 어려울 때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하는 자, 여호와를 찾는 자, 구하는 자, 겸손. 여기서 겸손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들을 사랑하는 건 그게 교만이고요. 그 모든 것들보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겸손이겠죠. 그래서 그러면 숨겨준대. 그러면 진짜 숨겨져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숨겨줬을까요? 여러분, 맹수가 자기의 우리에서 나와서 정말 날뛰고 모든 것들을 잡으며 온 세상을 종횡무진할 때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딜까요? 바로 그 맹수의 집일 겁니다. 바로 오늘 여기 이 맹수가 닥치는 대로 잡아 죽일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바벨론 왕이 미쳐 날뛸 때 어디로 그들을 끌고 가게 하냐? 바벨론으로 끌고 가게 합니다. 왜? 그곳이 가장 안전한 것이고 숨겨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휴거될 때 마지막 하나님께서 재림하실 때 가장 안전한 것이 뭡니까? 바로 거기서, 그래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붉은 유리바다 건너편에 우리를 숨겨주신다. 이거 아마 우리가 잘 아는 출애굽기 때 홍해를 건너는 그 장면과 비슷한 장면을 보여주지만 우리를 진멸 앞에 숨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바냐라는 말은요, 어떻게 보면 이 요한계시록의 진멸의 나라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예루살렘이 망할 때 구십구 퍼센트가 다 죽습니다. 사천육백 명만 포로로 끌려가요. 마지막에. 그 외에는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다 죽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역사를 알고 예언서를 알고 우리가 예레미야를 봐야 또 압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외쳤던 그의 말씀은 뭡니까? 예언은 뭐였습니까? 바벨론을 대항하라고 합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뭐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사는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말 이해 못하죠. 왜? 역사서를 모르고 스바냐서를 모르고 우리가 예레미야를 모르면요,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자를 하나님께서 숨겨준다고 합니까? 이 장 일 절에 한번 볼까요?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뭐 하라고요? 너희들 살려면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왜? 분노의 날에 뭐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모이는 자를 숨겨 주시겠다는 거죠. 그리고 삼 장에 보면 팔 절을 볼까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때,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그러니까 이 세상 어떤 나라가 하나님에 의해서 멸망될 때 보면요, 거기에 그냥 멸망한 게 아니라 팔 절 끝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질투의 불, 여호와 칸나라는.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때 질투하냐? 하나님과 우리는 부부 사이였어요. 이 구약만은 해도. 곧 부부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여자를 찾아가는. 여러분, 우리가 호세아서 때도 우리가 고멜과 호세아 사이를 보면서 그 장면을 보지 않았습니까? 남편을 두고 다른 남자를 찾아가는 거야. 다시 말해서 어떤 나라 어떤 민족들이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리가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소중한 사람이 있거나 성령님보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상을 더 탐닉하거나 더 나아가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거나 내 사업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그러면 하나님이 뭐 하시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팔 절부터 얘기하지만 질투하시는 거예요. 없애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무엘상에 보면 엘리 제사장이 누구를 더 사랑했다라고 나옵니까? 자녀들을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아들을 더 사랑했다는 거예요. 엘리의 문제는 바로 그거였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왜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은 보고 싶었을 거예요. 나보다 이삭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오늘 여기 보면 하나님은요, 하나님보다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는 모습을 보면 뭐 하실까요? 팔 절에 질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그 질투의 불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가 하나님보다 어떻게 보면 앗수르를 더 의지하고 애굽을 더 의지하고 우상들 다 봤죠. 몰록과 밀곰과 아세라와 바알과 그 많은 산당들을 세웠을 때 가만둘 수 없는 거예요. 왜? 나 외에 다른 것들을 너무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오월 칠일에서 오월 십일 사이에 예루살렘이 다 어떻게 버리는 거예요? 다 불타게 되는 거죠. 그 불이 어떤 불이겠습니까? 바로 질투의 불. 그런데 진짜 무서운 질투의 불, 그 불은 유황불이고 바로 그것은 마지막 우리 지옥의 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불 얼마나 두려운지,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됩니다. 부인도, 자녀도, 사업도, 우리의 삶도. 그러니까 그것을 사랑하지 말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인이 있고 남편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녀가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삶이 있어야지, 이런 가치관이 바뀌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진노의 불을 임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이 스바냐서가 알고 보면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그날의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지치지 말라는 얘기죠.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망도 소망이 없다고 하실 때 그이들에게 주신 말씀 뭐냐면, 너희들 바벨론 군대가 니느웨부터 구스까지 다 진멸하고 다닐 때 가장 안전한 곳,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시는 곳은 바로 바벨론 포로 잡혀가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곳에 포로로 끌려가도 너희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니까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할 것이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가는 자들에게 이런 명성과 명예를 얻게 할 것이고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다시 돌아오고 회복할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포로로 끌려갈 때 적게 끌려갔지만 정말 이 말씀이 유대인들에게 진짜 위로가 되었을까요? 진짜였을까요? 맞습니다. 포로로 끌려가 몇 명 되지 않는 그 사람들 중에 돌아오기 전에 여러분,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아는 바벨론 때, 느부갓네살 때 다니엘도 어떻습니까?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대단했어요. 우리가 페르시아 때 에스라는 어떠, 에스더는 어땠습니까? 그 몇 명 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아마 포로되어진 많은 나라들 중에 이 에스라가 황, 에스더가 황제의 황후가 되었고 모르드개가 총리처럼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황제 법률 자문 담당에 섰었고 느헤미야는 뭐였어요? 술 맡은 관원장, 그러니까 왕의 둘도 없는 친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니 와, 하나님께서 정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그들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이십 절의 이 말씀을 보면 우리 그들에게 죄책도 있고 권면도 있고 위로도 있지만 마지막 최종 예언서의 마지막은 뭐가 있습니까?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고 멸절하시겠지만 다 진멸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들은 진멸하겠지만 교만한 자들은 진멸하겠지만, 그러죠? 악인들은 망하겠지만 가난하고 핍박받는 자, 겸손한 자, 여호와를 찾는 자, 여호와를 구하는 자, 여호와를 세상보다 더 사랑하는 자, 이런 소수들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사랑해서 천하 만민 중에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해 주시겠다는 거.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포로로 귀환한 자의 숫자가 많았다, 적었다? 적었다는 겁니다. 노아의 홍수 때 여러분 남은 자가 적었다, 많았다? 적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천국에 올라가는 숫자 또한 적을까요, 많을까요?
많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목사든 권사든 안수집사든 임직자든 누구든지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교만하고 출세하겠다라고, 여러분 그래봐야 우리의 결론은 뻔합니다. 우리가 출세도 안 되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면 이왕에 우리가 이 욕심을 위해서 신앙 팔아먹지 말고 정확한 날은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겸손하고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구하고 찾는 자들이 되어서 늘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그 길은 넓은 길이 아니라 찾지 않는 좁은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는 지금 믿음을 갖는데도 괴로움이 있습니까? 두려움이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숨겨주십니다. 우리의 육신이 아플지라도 우리의 삶은 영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구하는 자, 찾는 자, 그리고 겸손한 자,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이런 모든 자들을 숨겨주시고 우리가 요한계시록 마지막 정말 종국사적 종말에 그들을 진짜 붉은 유리바다 건너편에 숨겨줬던 것처럼 우리가 낮아지고 주님을 더 섬길 수 있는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줄, 따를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를 숨겨주시고 남겨주시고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스바냐서를 가지고 정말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 안에 내가 교만치 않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숨기고 싶어 할 정도로 마지막까지, 근데 그 길은 넓은 길이 아니었어요. 유대 땅에서 실제 마지막 포로로 끌려간 사람, 사람의 숫자는 딱 사천육백 명이었습니다. 정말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늘 한번 점검하시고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